자, 여기도 후두하, 이게 두개골 하부를 마사지 하는데, 여기 이제 골조에 가깝잖아요. 예, 골조에 가까운데 두 번째 손가락으로 헤어라인에 위치를 하고요. 다른 손가락으로 그 헤어라인에 위치한 두 번째 손가락을 겹장합니다. 이렇게 두 개로 겹장을 해서 약간 고개를 들어 올리면은, 예, 두 개가 뒤로 떨어지죠. 예, 떨어진 상태에서 약간 앞을 당기세요. 이렇게 되면 경추 1번하고 후두 관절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그래서 뒤로 당겨서 위로 올리세요. 올릴 때 첫 번째 그 헤어라인에 댔던 손이 아니라 두 번째 그 손가락 쪽에 압을 더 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번에는 당길 때는 그 경추 1번하고 후두가 오픈이 되고, 올릴 때는 경추 1번하고 2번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이거를 웨이브로 하는 거예요. 예. 당겼다, 올렸다, 당겼다, 올렸다, 당겼다, 올렸다, 당겼다, 올렸다, 당겼다, 올렸다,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다시 두 번째 손가락을 헤어라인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 손가락을 그 밑에 위치하면서 첫 번째 오른쪽 손가락을 누르세요. 그래서 당길 때는 두 손가락을 같이 당기고, 올릴 때는 두 번째 손가락에 포커스를 맞춥니다. 당기고 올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첫 번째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 배꼽을 보면 상체가 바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제 척추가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자, 웨이브를 주면서 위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